안녕하세요. 버튜버 좋아하는 버트리버입니다. 영상 시작 전 티엠아이 일 편 영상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의 댓글들을 통해 저는 알지 못했던 추가적인 티엠아이들을 알게 되었는데요. 정보를 알려주려고 올린 영상의 댓글로 제가 정보를 알게 되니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댓글을 통해 알게 된 티엠아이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전의 영상인 티엠아이 일 편을 보고 오시면 이번 영상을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댓글은 부키의 성인, 텐코, 천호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찾아보면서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깊은 내용이라서 이과충인 제가 여러분께 이 내용을 잘 전달드릴 수 있을지 걱정이 되지만 꼭 이 내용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일단 장엄한 비지엠 하나 깔고 가겠습니다. 천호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뜬금없지만 여러분은 우리나라 구미호의 기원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구미호에 대한 설화는 중국의 춘추 전국시대에 작성되었다고 추측되는 신화집이자 지리서인 산해경에 나오는 꼬리가 아홉 달린 여우가 모태일 것이라는 의견이 학자들 사이에서는 지배적이라고 합니다. 이 산해경에 나오는 여우는 각 나라에서 다른 설화가 퍼져 중국에서는 꼬리정, 호선, 구미호, 그리고 천호라고 불린다고 하고요. 일본에서는 큐비노키츠네, 야코, 텐코, 그리고 이나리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나리는 일본의 신 중 하나인 우카노미 타마노카미의 사자로 여겨지는 여우를 지칭한다고 하며 이나리 신사의 여우는 곡물과 풍요를 상징하여 신성한 존재로 숭배받는다고 합니다. 또한 현중기라는 책에도 여우 요괴에 대한 내용이 실려 있는데요. 이 책은 중국 동진시대의 학자인 곽박이 지었다고 전해지며 일종의 괴담 모음집입니다. 현중기는 상, 중, 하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중 하권에는 이러한 구절이 담겨 있습니다. 해당 구절을 풀이하면 여우가 백 살이 되면 능히 사람의 형상으로 변신할 수 있고 사람의 감정과 일을 알게 된다. 사람을 홀릴 수 있으며 천리 밖의 일도 알고 그 집안의 길흉을 안다. 천년이 되면 하늘과 통하여 천호가 된다. 여기까지 조사한 순간 저는 정말 큰 쾌감을 느꼈습니다. 모든 정보가 부키를 가리키고 있었고 모든 퍼즐이 맞물려지는 순간이었거든요. 천호에 대한 내용을 말해주신 시청자분께 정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제 비지엠을 원래대로 돌리고 다음 티엠아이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댓글은 리코의 성인 유즈하와 리코의 직업인 용사, 일본어로는 유우샤의 발음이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ゆずは勇者。ゆずは勇者。
발음이 완전히 똑같진 않지만 확실히 일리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세 번째 댓글, 백설공주는 일본어로 시라유키 히메이다. 저는 시라유키라는 성만 보고 어, 이거 백설공주를 의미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며 발견한 것을 나름 뿌듯해하고 있었는데요. 허무하게도 일본어로 백설공주가 시라유키 히메라고 합니다.
이것을 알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히나의 모티브가 백설공주라는 것이 너무 명확하게 보였을 것 같은데요. 큰 발견을 한 줄 알고 뿌듯하게 영상을 올렸던 제가 부끄럽네요. 네 번째 댓글, 타비는 일본어로 여행이라는 뜻이다. 이 댓글은 보고 정말 아차 싶었습니다. 아라하시라는 성에 집중하다 이 쉬운 것을 놓치고 있었다니, 타비의 아이덴티티의 본질은 여행자였는데도 말이죠. 다음부터는 영상을 제작할 때 좀 더 꼼꼼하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댓글은 나나가 이미 본인의 이름이 가명이라는 것을 언급했다는 내용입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저는 본인이 이미 밝힌 내용을 대단한 발견인 것처럼 과장하여 올린 놈이라는 건데요. 벌써 얼굴이 화끈거리네요. 다만 해당 언급에 대한 영상을 아직 찾지 못했기 때문에 가명에 대한 언급이 언제 있었던 일인지 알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남겨주신 댓글로 일 편의 실수들을 바로잡아보았습니다. 저에게는 자세한 조사와 깊은 생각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시간이었는데요. 앞으로는 더 좋은 퀄리티의 정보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버트리버였습니다.